이재명 후보가 과거 TV조선을 폐간시킨다고 할 정도였거든. 그러니까 이 후보가 언론개혁 이런 거에 좀 많은 힘을 쏟은 사람인데 되게 의아했지. 연합뉴스를 약간 도와주려는 듯한 이런 것도 좀 분석해볼게. 15일날 이재명 후보가 페이스북에 연합뉴스를 응원하는 글을 올렸어. 뉴스제휴 평가위가 지난 12일날 연합뉴스를 이렇게 퇴출평가 안건을 심의하다가 네이버 뉴스스탠드 강등하고 다음 검색 제휴 강등을 결정한 건데, 최근에 그 연합뉴스가 기사형 광고 이런 걸 내보내서 네이버 다음 CP에서 탈락을 했거든. 이게 쉽게 말해서 연합뉴스가 포털에서 퇴출당하는 경우인데, CP 설명을 잠깐 하면 언론사가 CP에 들었냐 안 들었냐가 되게 쉽게 말하면 요즘 언론사의 위치를 나타내기도 해. 그러니까 포털에 CP가 들어가기가 되게 힘들어. 기자들도 언론사를 들어가려고 하면 CP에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가 굉장히 좀 고민의 변수기도 해. 그러니까 CP에 들어간 언론사에 들어간 게 기자들한테도 메리트가 되게 크거든. 아무래도 네이버 다음에 많이 나오면 그런 피드백 자체가 다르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인정을 받은 거지. 그리고 이제 언론사들도 CP에 들어가면 포털들한테 돈을 받아서 수익적으로 또 엄청나요. 지금 언론사들이 좀 수익 이런 거에 고민이 많은데 되게 큰 거지, 이런 거는. 그러니까 이런 상황 때문에 어쨌든 언론사들이 포털을 종속됐다 이런 비판도 되게 많은데, 돌아와서 그러니까 연합뉴스가 CP에서 탈락인 게 되게 좀 충격적인 사건이긴 하거든. 그러니까 국가기관 뉴스통신사가 탈락을 한 거니까 뭐 일반 그런 매체가 아니고. 근데 이제 얘네가 왜 탈락을 했냐? 쉽게 말해서 기사형 광고를 너무 많이 올렸다는 거야. 그 광고인데 기사 같은 것들이 있지. 그런 걸 너무 많이 올렸다는 거지. 그래서 연합뉴스는 지난 7, 8월에도 이게 좀 문제가 돼서 기사형 광고를 2,000건을 삭제하기도 했고, 9월 초에 포털에서 노출 중단이 잠시 된 적도 있었어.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터진 문제는 아닌 거야. 여튼 상황은 이러한데 좀 궁금하잖아. 왜 이재명 후보가 이거에 대해서 연합뉴스 응원글을 올렸냐. 이재명 후보 하면 좀 이렇게 언론사에 그렇게까지 막 옹호적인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좀 비판적인 입장이 많았던 사람이잖아. 그 이재명 후보가 17년도에 TV조선이 팩트를 왜곡하고 조작한다고 해서 폐간시키겠다 이렇게까지 말한 적도 있었어. 그때 뭐 형님 정신병원 입원 관련해서 TV조선이 허위보도한다 이러면서 좀 분노를 한 거지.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다 그렇지만 언론사의 좀 공격적 보도 이런 거에 되게 분노할 때가 많거든. 성남시장 시절에 이재명 후보가 대놓고 폐간 얘기를 꺼낸 거야. 게다가 그 가짜뉴스 이런 거에 엄청 민감하게 반응한 정치인이잖아. 이제 그랬던 스탠스를 갖던 사람이 왜 연합뉴스를 좀 응원하는 거냐. 이제 내가 보기에는 최근 지지율 상황하고 엮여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요즘 어쨌든 좀 약간 상황적으로 보면 윤석열 후보를 앞선다는 그런 여론조사가 많이 안 나오잖아. 좀 밀리는 추세지. 그러니까 지지율도 좀 답보가 된 상황이고.
그래서 좀 되게 예전보다는 공격적으로 접근을 안 해요. 최근에 국민지원금도 한 발 양보해서 지원 대상이나 방식 고집하지 않겠다고 했지. 그러니까 본인의 트레이드마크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좀 한 발씩 빼는 분위기야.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좀 방어적으로 소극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. 올해는 올해고 내년부터 대선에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니 일단은 올해는 좀 깎아먹지 말자, 약간 이런 것 같은데, 그래서 나는 연합뉴스와 관련고도 이재명 후보라면 뭐 광고기사 썼다가 너네 퇴출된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나올 줄 알았던 거지. 좀 의외기는 했어. 그러니까 약간 이거를 연합뉴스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뭐 언론사들이 이런 게 다 있었다고 하니 연합뉴스 건 계기로 앞으로는 이런 기사를 쓰지 맙시다, 뭐 이렇게 갈 줄 알았던 거지. 그러니까 이런 지지율 답보 상황에서 굳이 언론사를 난 적으로 만들지는 않은 것 같다. 이해는 되는데 이재명 후보답지는 않은 느낌도 사실 있어. 내가 봤을 땐 지지율이 되게 많은 영향을 준 것 같다. 여튼 오늘은 좀 연합뉴스 뭐 이재명 후보 페북글 갖고 영상을 만들었는데 한 줄로 정리하면 이재명 지지율 답보로 언론사와 척을 안 지려는 것 같다.